십 번은 주제가 이거야. 과학은 우리에게 제공한다. 현실의 마법을 제공한다. 이런 말이 나온대. 어, 현실의 마법, 마법의 현실이 아니고 현실의 마법이야. 자, 왜 그런지 한번 읽어볼게. 과학은 has not given, 주진 않았어요. 우리에게 답을 주진 않아요. 우리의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진 않아요. 그러나 과학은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새로운 것들을 매일매일 가르쳐주죠. 자, 과학은 it은에서 과학이죠. 또한 도와줬어. help 다음에 to부정사 써도 괜찮고, 음, explain 써도 괜찮아. 설명하는 걸 도와줬지. 왜 마법 같고 마법에 그리고 비과학적인 생각이 그렇게 매력적인지. 우리가 과학이 오히려 우리한테 설명해 주는 거야. 왜 마법 같고 비과학적인 생각이 이렇게 매력적인지. 매력적인 거. 이거 아, 어휘주의로 해, 어휘주의 하세요 이거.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are looking for, 찾고 있어. 경이로운 감각을. 그래서 경이로운 감각은 바로 마법 같은 세상이야. 과학이 아니라 마법 같고 비과학적인 느낌을 말하는 거겠지. 이런 세상에서, 무슨 세상? That is increasingly hectic. 점차적으로 굉장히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이런 세상에서 it is natural, 자연스러워. it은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지. 뭔가를 찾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야. That 어떤 거야? Will lift us up, lift up, 우리를 높여주는 거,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거지. From the mundane, 일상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실에서요. 우리의 날들의 일상적이고 이런 예측 가능한 현실로부터 우리를 드높여 줄 수 있는 뭔가를 찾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야. 마법 같은 세상이야 이런 게 바로, 그치? 우리를 마, 마법 같은 거죠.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마법의 느낌을 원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마법 느낌을 원한다면은 우리는 자, need 필요해. look no죠 이거. 이거 need 조동사야. 부정문을 썼기 때문에 그냥 동사원형 쓴 거야 이거. to look 쓰면 안 돼. 음. 우리는 필요가 볼 필요가 없어. 더 멀리 볼 필요가 없어. Than the panorama which is provided by science itself. 과학 그 자체에서, 과학 그 자체에 의해서 제공되는 이런 풍경보다 더 멀리 볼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과학이 있는 것 그 자체만 보는 것도 충분해. 마법 같은 마법 같은 느낌을 원한다면 야, 과학 자체가, 과학이 우리한테 어떤 마법 같은 풍경을 우리한테 제시해 줄 거야 라는 뜻이겠지. 이거 빈칸 대비하자. 우리는 똑같은 거야. need나 invent 보이죠? 이거 어떻게 써도 괜찮아? We don't need to invent 이렇게 써도 괜찮아. 어, 우리는 발명할 필요는 없어. 대안의 현실을 발명할 필요는 없어. There is 이미 wonder 경이로움이 있거든. 충분한 경이로움이 있거든. In the beauty of the universe. 우주의 아름다움 그 자체에는 충분히 아름다움, 충분히 경이로움이 있어. As it usually is. 그것이 그래서 it은 우주야. 우주 원래 그 모습 그대로, 우주의 우주의 원래 모습대로야 이게. 우주의 아름다움에는 충분히 이런 경이로움이 있어.
The world that we have now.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세상은 has magic. 그치, 마법이 있어. 충분히 뭐 할 만큼? 우리의 깊은 감상을 보장해 줄 만큼 충분한 마법이 있어. 그리고 we'll have, 우리는 가지게 될 거야. Much more time. 더 많은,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가지게 될 거야. 감상할 수 있는. 그것을 감상할 수 있는. 그래서 이 그것은 뭐겠어? 이 우리의 세상에 가지고 있는 그 경이로운 마법 같은 거겠죠. 만약에 우리가 피한다면, 유혹을 피한다면, to believe in the reality of magic. 봐봐. 마법의 현실을, 마법의 현실을 믿, 믿으려는 이런 유혹을 피하고. 그러니까 이건 마법의 현실이라는 건 다 바로 뭐겠어? 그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없는 과학, 과학에서 과학이 제공할 수 없는 아주 터무니없는 사이비 과학 뭐 이런 것 같은 거 아닌가 싶어. 자, 마법의 현실을 마법의 현실을 믿는 유혹을 피하고 그리고 현실의 마법을 포용한다면, 그냥 이렇게 if we embrace the 이렇게 빈칸이 그대로 나올 수 있겠지. 현실의 마법을 우리가 포용을 한다면 우리는 그러니까 이런 현실, 현실의 마법, 그러니까 과학이 증명할 수 있는 현실이겠죠. 이런 마법을 포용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더 많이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는 과학이 제공하는 과학이 제공하는 현실의 마법. 아, 과학은 우리에게 현실의 마법을 제공해 준다. 우리는 그것을 즐기자. 뭐 이런 거겠죠.